지난번 영상을 통해 XRP가 2.27달러를 돌파하면 호재 없이도 무난하게 상승 패턴을 보여줄 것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안타깝게도 영상을 올린 이후로 아직 2.27달러를 돌파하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최근 며칠간의 XRP 하락은 전체 코인 시장의 하락 때문으로 봐야 하고 아직 200일 지수 이동 평균선인 EMA를 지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EMA는 최근 특정 기간의 캔들 가격 데이터를 활용해서 최근 가격에 더 큰 가중치를 두고 평균을 산출한 선입니다. 단기 상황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보통 5, 10, 20일 정도로 EMA를 설정하고 중기는 60일, 장기는 120일이나 200일 정도를 설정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EMA는 보통 단기보다는 장기 추세를 파악하는 데 많이 활용되는데, 지금 보시는 XRP 가격에서 다른 선들을 다 지우고 EMA만 추가해보면 빨간 선은 단기에 해당하는 20일 EMA, 아래 녹색은 장기에 해당하는 200일 EMA를 나타냅니다. 보통 EMA를 해석할 때 현재 가격이 EMA보다 밑에 있는 경우 하락 추세로 해당 선을 저항선으로 볼 수 있고, 반대로 위에 있는 경우 상승 추세로 해당 선을 지지선으로 볼 수 있는데, 21선의 경우 3일 전에 하락으로 인해 저항선이 깨져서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준다고 해석할 수 있지만, 장기 추세를 바라보는 200일 EMA의 경우 5월 31일, 6월 5일, 6월 6일, 그리고 6월 13일 모두 지지선이 깨지지 않는 매우 견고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 확인됩니다. 이 의미는 장기 투자의 시각으로 바라보는 기준에서는 웬만큼의 악재가 터지지 않는 이상 큰 하락이 발생될 확률은 거의 없다라고 해석할 수 있는, 단타가 아니라면 지지선을 여러 차례 확인한 매우 안정적인 투자 시기라는 것을 의미하겠죠. 물론 EMA선 하나만으로 코인의 미래를 예측하는 건 세상 바보 같은 생각이지만, XRP와 SEC의 소송이 마무리되는 소식, ETF 승인 관련 호재, 그리고 XRP가 스위프트의 국제 송금 시장 점유율을 14%까지 확대할 수 있다고 언급하는 등 예정된 호재가 많이 있는 상황이라 중장기 시각으로 안정적이면서도 큰 수익을 노릴 분들이라면 XRP를 지금 즈음에 매수하는 것은 매우 훌륭한 투자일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아무리 XRP가 좋아 보인다 해도 비트코인 모으는 건 소홀히 하지 마셔야 한다는 말씀과 함께 일요일에 XRP를 활용한 EMA 해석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만렙 여러분 모두 성투합시다.